오늘 자체전인데 평소에 쌓인 게 좀 있잖아요? 한마디 해주시죠, 상대팀한테.
아, 오늘 그 가위치기 명단이 몇 명 있는데 <laughs> 기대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
야자 축구 가겠습니다. 야자 축구.
<laughs> 막내잖아.
야자 축구. 야자 축구.
상환이 인사. 가! 가야 돼! 혼자! 혼자! 혼자 해야 돼! 혼자! 와! 어. 와! 아, 뒤에가 안 보였어. 아. 그거 뺏을 수 있어. 그거 뺏어! 아, 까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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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으아! <laughs> 네! 아. 후! 됐다! 와우! <laughs> 나이스. 오, 나이스. 야, 서전트. 와, 씨, 조던인데? 가운데, 가운데 비잖아. 가운데 비잖아. 오! 킵!
됐다, 됐다, 됐다!
가운데 민다, 가운데 민다. 와! 성타가 근데 막 골대가 꽉 차 보이고 그래? <laughs> 아! 킵! 해, 해, 해!
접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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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는다.
두 명만 쓰자, 두 명만.
왜?
나머지 내가 막을 테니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라멘스다. 호! 오! 해. 아우 씨. <laughs> 오! 지렸다. 와, 씨. 긁고 가네, 긁고 가. 해! 뒤 한 명, 뒤 한 명, 뒤 한 명. 킵, 킵! 가운데 봐, 가운데 봐, 가운데, 가운데! 바로 쓰는 거 보소. 이거 넣으면 나 대박이다. 아, <laughs> 아, 욕심 조금 냈네. 됐다, 됐다, 잘 봤다. 아, 까비. 됐다. 아, 안 들어갔어? 아. 오! 아, 윤종이 왜 이렇게 잘하냐? 약간 도르트문트 골키퍼 같은데, 쟤? 오, 뭐야? 와, 씨, 미쳤다. 와, 씨, 미쳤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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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쳤는데? 너무 잘한다.
그리고 바로 good. 이게 다 나의 펀칭으로 시작되었지. 오! 아, 까비, 까비, 까비. 야, 잘한다, 유중이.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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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 잘한다, 민섭이. 가운데 민다, 가운데 민다. 저 카리스마 한 거야? <laughs> 제 슛은 안 좋아. 킵, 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아, 근데 진짜 갑자기 없어졌어, 공이. 와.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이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준영, 준영, 준영! 근데 내가 앞에 있으면 이럴만해. 어? 얼마나 큰 벽 같겠어. 오! 아, 야, 거기 사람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얼굴 맞춰야지. Nice! Nice, nice, nice. 서구 봐, 서구 봐. 아! 야, 이거는, 아, 씨. 거기는 수비가 두 명 있었거든. 아, 씨. 상황이 완전 속았네.
오! 우와! 아, 근데 진짜 잘하는데? 뒤, 뒤, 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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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아! 예! <laughs> 아, 귀 아파, 씨. 오. 어, 민재. 나이스! 열심히 해.
아, 형 각이 딱 보였는데 안 빨갛게 변했어요 세상이.
어? 좀 더 열심히 하라고. <laughs> 가운데, 성탁이. 어! 아, 내 실수다, 내 실수다. 아, 씨. 이거지. <laughs> 오! 아, 괜찮아? 괜찮아?
형, 형 발 괜찮아요?
어, 뭐? 우와!
예!
<laughs> 꺼내줘.
오, 월척이다.
네! 와, 약간 은배무 슛이었는데. 와. 아. 붙어, 붙어, 그냥 붙어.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아픈데 맞았다. 야, 이겨내야 돼. 아, 사람이 거기 맞고 쓰러져 있는데 슛을 날려? 악마 새끼들. 아, 아, 좀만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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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형 괜찮아요?
오! 오씨. 난 라면 쓰니까 피케이 찰게요. 마크가 여기니까 여기다 놓고. 예! 유중이 죽었다 너. 오, 막는 줄 알았어. Nice, nice, nice. Nice, nice. 아, 이제 더블골. 붙어, 붙어. 오! 안 맞았어?
이번 리버샷.
아, 아, 너 나한테 차는 거지? 와! 와! 헤헤헤헤헤. 아우! 아우! 씨. 아우! 어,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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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